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오늘 몇 품목 세일 많이 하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 여기 화분부터 보여드릴게요. 얘는 수태인데 요즘 수태가 잘 안 나와서 몇 개 있는 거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태, 고급 수태라고 어, 여기 칠십오 그램이에요. 얘는 일만 원입니다. 수태가 좀 좋은 거래요. 예, 얘도 몇 개 없습니다. 고급 수태. 수태가 요즘 잘 안 나온대요. 수입이 잘 안 돼서. 그리고 화분은 여기 국산, 국산 토분이라서 구멍 토분. 얘는 칠천 원이고 작은 거는 오천 원입니다. 요 정도. 토분, 구멍 토분 얘는 칠천 원, 얘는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수태는 일만 원이고요. 아, 여기 오늘 원더랜드 꽃이 거의 폈어요, 이제. 그래서 어, 원더랜드 세일합니다. 원더랜드가 밥이 이렇게 많아요. 밥은 많아요. 많고 잎도 싱싱한데 꽃은 향이 은은하게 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원더랜드가 이만 팔천 원인데 이만 삼천 원 드립니다. 원더랜드 이렇게 원더랜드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세일할 때 데려가세요. 그리고 어, 여기 파피오 파피오 밥 엄청 많고요. 꽃대 세 개 나와 있어요. 이렇게 장판 두란, 파피오 장판 두란입니다. 이렇게 꽃 예쁘죠? 어, 파피오가 꽃대 세 개가 여기 삼만 원이었는데 이만 육천 원 드립니다. 파피오 이렇게 장판 두란 파피오 이렇게 저기 두 개 더 있습니다. 꽃대는 이렇게 세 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개는 꽃대 부러진 것도 있어요. 어, 그리고 여기 오늘 기꼬를 데려왔는데요. 기꼬. 기꼬가 꽃대가 쭉쭉 이렇게 쭉 나왔어요. 길게 삼십, 사십 센티미터 정도로 꽃대가 이렇게 길게 나왔는데, 음, 얘는 꽃대가 다섯 개예요. 기꼬 꽃대가 길게 다섯 개 나와 있고요. 이렇게 밥은 분에 꽉 찼어요. 이렇게 밖에 나온, 어, 이렇게 뿌리는 조금 말랐어요. 근데 농장에서 다 꽃 피운다고 이렇게 꽃대 다섯 개 있고요. 꽃대 네 개도 있습니다. 이렇게 꽃대 네 개 쭉 나와 있어요. 기꼬가 향이 좋고 꽃도 아주 고급스럽게 분홍색 아주 고급스럽게 예뻐요. 그리고 여기 꽃대 세 개도 있습니다. 금액이 천 원씩 차이 납니다. 밥은 비슷해요. 꽃대 세 개, 네 개, 다섯 개인데 저쪽에 있어요. 네, 여기 보시면 세 개는 이만 육천 원, 네 개는 이만 칠천 원, 다섯 개는 이만 팔천 원입니다. 꽃대로 어, 금액을 말씀하시면 됩니다. 기꼬 꽃대 세 개, 네 개, 다섯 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만 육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이렇게 되고요. 아, 그리고 보라샤리 베이비 세일할 때 데려가세요. 보라샤리 베이비가 향이 너무 좋거든요. 이렇게 쭉 아직 이렇게 몽우리도 있고요. 꽃대가 두 개씩 한 개씩 나와 있는데 보라샤리 베이비가 어, 여기 이만 구천 원이었어요. 근데 이만 삼천 원에 드립니다. 많이 세일했습니다. 보라샤리 베이비 이만 삼천 원 데려가세요. 어, 꽃은 얘는 아, 아직도 몽우리가 많이 있어요. 어, 어, 몽우리가 있고요. 보라샤리 베이비 이만 삼천 원에 데려가세요. 이만 구천 원이었습니다. 아, 제가 겨울이라 좀 빼려고 합니다. 그리고 금공주 호접이 있고요. 얘도 꽃대, 보라샤리 베이비 꽃대 두 개, 두 개, 세 개예요. 얘는 꽃대가 세 개네. 보라샤리 베이비 이만 삼천 원이면 괜찮습니다. 그리고 기꼬가 이렇게 있고요. 기꼬 꽃대 이제 다 몽우리에요. 좀 더 굵어져야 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엉팡, 아, 아까 여기 엉팡이, 엉팡이 여기 분에 있는 거 두 개 있습니다. 얘네는 삼만 육천 원이에요. 엉팡. 이렇게. 분에는 삼만 육천 원이고요. 여기 굴피에 이렇게 있는 애는 육만 이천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이게 육만 오천 원이었어요. 목부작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밥도 배로 많아요. 얘들보다 배로 많아요. 육만 이천 원까지 드립니다. 여기는 안 적어놨네. 굴피 엉팡이고요. 바이칼 열심히 자라고 있어요. 여기는 꽃이 나와서 이제 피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직 안 펴서 안에 분홍색이 들어있어요. 아직 안 펴서 바이칼라. 그리고요, 어, 차밍 루비도 이렇게 굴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고베타 구천 원 데려가세요. 지고베타 구천 원입니다. 자구는 몇 개 안 됩니다. 구천 원. 금액이 싸니까 이렇게 자구는 열었습니다. 꽃대는 다 나왔고요. 빨강 샤리, 빨강 판타지아네요. 그리고 여기 트롬니아, 트롬니아, 어, 오늘은 트롬니아가 만 이천 원 드립니다. 만 이천 원. 트롬니아 만 이천 원인데요. 되게 예뻐요. 꽃이 빨강도 있고요. 노랑도 있습니다. 꽃이 쭉 올라와서 예뻐요. 트롬니아고요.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 설리, 아, 저, 저기 또 안 보여드렸네. 제가 여기 긴기아 썰이요. 밥이 꽉꽉 찼어요. 이렇게 넘쳐요. 아, 천천히. 밥이 어, 분홍보다는 얘가 더 많아요. 밥이 너무너무 넘쳐요. 긴기아 썰이 이만 팔천 원이고요. 긴기아 분홍은 이만 칠천 원입니다. 분홍, 분홍도 꽃 엄청 나왔어요. 미니, 미니 긴기아예요. 미니 긴기아. 밥, 밥 꽉꽉 찼어요. 분이 넘쳐요. 향이 아주 아주 좋아요. 얘네들은. 이렇게 긴기아 썰이고요. 분홍이고, 어, 그리고, 어, 여기 어, 조일전, 조일전도 세일합니다. 이렇게 꽃대가 지는 애도 있고 이제 피는 애도 있는데 색감이 예쁘죠? 조일전은 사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 합니다. 파격 세일입니다. 사만 이천 원입니다. 물건을 좀 빼려고 그래요. 조일전 사만 팔천 원에서 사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색감이 아주 예뻐요. 새촉도 이렇게 쏙쏙 나오고 있습니다. 새촉이 이렇게 송송 나오고 있죠. 그리고 오, 여기 음, 은셉스예요. 은셉스. 이렇게 쭉 은셉스. 예쁘죠? 꽃 예뻐요. 은셉스. 은셉스도 팔만 오천 원, 팔만 원 드립니다. 팔만 원 드립니다. 세일입니다. 얘는 잎이 살짝 은셉스 기이하게 생겼어요. 아주 우아하게 생겼습니다. 꽃이 요렇게 돼도 탄탄하고요. 자구는 요렇게 생겼습니다. 팔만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히비끼도 있고요. 히비끼가 아니고 뭐지? 아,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어, 여기 디네마 밥이 많습니다. 디네마 만 육천 원입니다. 디네마 촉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디네마 여기도 디네마가 있고요. 여기도 디네마가 있습니다. 촉이 아주 많아요. 쭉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만 육천 원입니다. 디네마 빼볼까요? 바구니에 담아놨는데 만 육천 원이에요. 꽃이 이제 좀 있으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여기 대엽 풍란 삼천오백 원씩이고요. 대엽 풍란 소엽도 있습니다. 소엽 소엽은 사천 원입니다. 그리고 은설도 있고요. 은설 이렇게 은설, 그리고 세로누아 있고, 여기 코스타리센시스 하나, 있, 하나 있어요. 코스타리센시스 찰랑찰랑. 얘는 이만 오천 원인데 제가 하나 있어서 이만 원 드립니다. 누구든지 데려가세요. 이만 원 파격 세일입니다. 이만 원이고요. 얘는 엉팡이 이만 오천 원짜리네. 엉팡 작은 거 하나 있네요. 이만 오천 원 하나 있고, 예, 그 청룡환, 아, 청옥환 하나 있, 풍란 청옥환 일만 원짜리 하나, 하나 있네요. 두 개가 두 개 있네요. 그리고 파피오 꽃대 세 개, 세 개 이렇게 있고요. 어, 차밍 누비도 있습니다. 차밍 누비 있고, 어, 그리고 환타지아, 환타지아도 만 칠천 원 할인해서 만 칠천 원 초기 괜찮습니다. 몇 개 돼요. 그리고 꽃이 요렇게 예쁘게 폈어요. 향이 아주 진하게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단정학, 단정학은 항상 잎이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단정학 삼만 원부터 있습니다.
단정하게 이렇게 아주 잎이 예쁘게 나오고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해서 트롬니아랑 지고베타, 지고베타. 그리고 아 여기 포켓러브, 포켓러브 이만 이천 원 있습니다. 이렇게 포켓러브예요. 꽃은 맺은 것도 있고 미리 핀 것도 있어요. 이만 이천 원 있고요. 그리고 와 여기 히비끼 맞네. 히비끼 히비끼 반 많은 거 여기 몇 개 있습니다. 그리고 아 얘네 이쁘죠? 미니 퍼플 어, 이만 어, 이게 이만 제가 미니 퍼플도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이만 삼천 원까지 드리겠습니다. 미니 퍼플 미니 퍼플 이만 삼천 원. 얘네들 이만 육천 원, 칠천 원 했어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미니 퍼플. 자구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금공주 호접란 예뻐요. 대명석꽃도 이렇게 있고요. 아주 튼실하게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얘는 오만 구천 원입니다. 꽃대 두 개고요. 꽃대 한 개도 있어요. 오만 구천 원. 이렇게 둥글게 아주 예쁘게 모양이 예뻐요. 예쁜 것만 데려왔어요. 이렇게 예쁘장하게 생겼습니다. 대명석꽃. 이상하게 생긴 건 안 데려왔어요. 그래서 여기 대명석꽃 하나는 포장을 해놨습니다. 어떤 분이 주문하셔가 얘는 커요. 아주 커요. 포장을 해놓은 게 하나 있고요. 이렇게 해서 오늘 원더랜드랑요. 원더랜드 이만 삼천 원. 원더랜드 꽃이 아주 색감이 고급스러운데 은은한 향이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긴기아랑 쓰리, 긴기아 쓰리 이렇게 하고요. 기꼬, 기꼬 예뻐요. 기꼬 깊고 예쁘죠? 그리고 보라사리, 보라사리도 할인 많이 하니까 데려가세요. 보라사리 베이비 이렇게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 세일 많이 하니까 데려가세요. 여기 어, 파피오 파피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화분도 어, 필요하신 분 문자 주세요. 일만 원, 수태 일만 원, 얘는 칠천 원, 얘는 오천 원. 좀 큰 거는 지금 주문해 놨습니다. 화분. 감사합니다.